이동 움직임에 대해 잘 알겠나요? 배운 움직임으로 놀이를 해봅시다. 놀이 이름은 이동 미로 탈출입니다. 보통 미로는 길이 복잡하죠. 하지만 이동 미로는 머리가 복잡합니다. 오늘의 미로는 움직임 동작을 생각하느라 머리가 미로처럼 복잡합니다. 세 개의 길을 지나가는데 길 앞에 있는 이동 움직임을 확인하면서 이동해야 합니다. 이동 움직임 카드는 모둠원 한 명이 대표로 뽑도록 합니다. 미로가 너무 복잡하여 해결하기 어려우면 선생님이 특급 도우미가 되어드립니다. 도착점까지 세 개의 길이 있는데 각 길마다 다른 움직임으로 이동해야 합니다. 첫 번째 움직임부터 하나씩 미션에 도전해 봅시다.